야, 만나게 됐네요, 결국.
왔어, 왔어. 왔어.
예?
어?
야, 외노모델에서 만나다더니.
너무 늙어서 만났는데? <laughs> 젊어서 만나야 되는데 너무 늙어서 만났어.
야, 넌 콜레스테롤 높다면서 이걸 막 그렇게 먹어?
아, 배고픈데 어떻게 그러면.
아, 콜레스테롤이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
아, 콜레스테롤 높아?
그러니까.
고지혈? 나도 고지혈이야.
아유, 나도 고지혈이야.
아, 그래?
그럼 고지혈.
고지혈 모임이야?
고지혈, 고지혈, 고혈압,
고혈압.
아, 혈압은 괜찮은데.
혈압도 약간 높대.
고혈압.
고지혈. 내가 원하지 않는 나의 시간들이 많아지는데 건강은 예전만 못하고.
어느덧 저 자신이 이제 50줄이 됐고 중년이 됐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예, 눈물까지 흘리지 않았는데.
기존에 없던 그 흰머리들이 새치 이런 게 많이 보이고, 그 아침에 일어날 때 약간 무릎이 시큰시큰할 때, 그럴 때 아, 나도 어쩔 수 없구나.
너는 행복하니? 아니요?
난 항상 행복하고 감사해.
그래? 오케이, 좋아.
형은?
나 행복하지. 난 진짜 만족하며 살아 요즘. 넌 어때?
나는 20대로 돌아가면 뭐 할까 이런 질문 하잖아. 안 돌아가고 싶어. 난 지금이 제일 좋아.
지금이 좋지.
지금이 제일 좋아. 나는 지금처럼 행복한 적이 없고 불안해. 이 행복 뺏어갈까 봐. <laughs> 가장 중요한 게 건강하지 않으면 그 모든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나 그 말이 이해가 돼.
예.
네, 건강이다.
숨어있는 화두는 건강이에요.
건강하면 오히려 노후에 그런 그게 돈을 버는 거다.
나를 위해서. <laughs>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